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 1서 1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요한 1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388쪽에 있습니다. 요한 1서 1장 1절부터 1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어보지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을 시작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한동안 요한 1서를 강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요한 1서에 대해서 개관적인 설명을 먼저 드리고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 1서는요, 누가 기록했을 것 같습니까? 누굴 것 같아요? 요한 1서니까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록했겠죠. 그런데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은 우리가 국어책에 나오는 철수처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름인데요. 요한 1서, 그리고 2서, 3서, 그뿐만 아니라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 요한 1서, 2서, 3서와 요한복음을 기록했다라고 하는 학설이 가장 보편적인 학설입니다.
이런 사도 요한이 쓴 요한 1서는요, 총 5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105절로 기록되어 있는 그리 짧지 않는 편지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명 제가 편지라고 그랬죠. 편지 형식으로 쓰여진 성경을 우리가 서신서라고 분류하는데요. 그런데 요한 1서에는 편지 형식을 가늠할 수 있는 첫 인사와 수신자 그리고 끝인사가 없는 그런 서신서라고 하는 게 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썼는지 분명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수신자들은 일반적으로 1세기 교회 공동체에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이제 요한 1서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뭐냐면요. 1세기 교회 공동체가 늘 꽃길만 걷는 좋은 시절을 지낸 건 아니거든요. 교회 안에도 갈등이 있었고 문제가 있었고 또 외부 세력으로부터 교회의 신앙이 뿌리째 흔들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특히 1세기 교회 안에도 <clears throat> 오늘날과 비슷하게 여러 다양한 이단들이 교회 공동체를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단들의 가르침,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1세기 교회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초대교회 공동체는 그 이단들의 공격을 이겨냈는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요한 1서를 쭉 살펴보면서 몇 가지 큰 교훈을 얻으려고 합니다. 특히 당시 1세기 교회 공동체를 위협하는 세 가지의 잘못된 믿음을 사도 요한은 이제 요한 1서에서 가르치고 바로잡고 있는데요. 첫째는 뭐냐면 잘못된 기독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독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의 경우에는요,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을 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 동네에서 같이 살던 그 목수 출신의 예수가 메시아라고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또 헬라인들은 예수님의 인성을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라고 한다면, 신이라고 한다면 육체를 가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하튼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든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든 예수님의 곧 성육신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들이 초대교회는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가운데 크게 두 가지 이단들이 있는데요. 뭐가 있냐면 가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현설이란 뭐냐면요, 예수님이 인간의 몸, 육체를 입은 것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인간 예수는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을 하고요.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세린투스주의 또는 케린투스주의라고도 말을 합니다. 앞에 C를 K로 읽을 건지 아니면 C 그대로 읽을 건지에 따라서 세린투스 또는 케린투스주의가 있는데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부정을 했습니다. 신성을 약간 부정한 거죠. 또 하나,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그리스도께서 비둘기 모양으로 예수의 육체 안에 강림하셔서 그 이후에 공생애 사역을 함께 하다가 곧 그리스도와 예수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이시고 예수는 인간 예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신적인 그리스도와 예수가 힘을 합하여서 공생애 3년을 사역을 하다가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영이신 그리스도는 육체를 떠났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과 그리스도를 분리를 했습니다. 왜 그랬는 거 아니? 당시 헬라 철학 사상에는 신적인 존재는 결코 고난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고난당하는 신이 어떻게 인간을 구원해낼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주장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세린투스주의는 예수와 그리스도를 구별을 하는 그런 잘못된 주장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잘못된 윤리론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 믿음과 죄를 분리한 거예요. 믿음의 삶과 죄는 다르다. 특히 이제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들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들은 영적인 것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육체는 영혼이 구원받는 것에 있어서 어떤 영향력도 끼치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느냐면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진 겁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스스로 죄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지키는 삶을 강조하지 않아요. 함부로 살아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이 구원받는 거니까. 육체는 영의 구원에 그 어떤 영향도 끼칠 수 없으니 결국은 방종하고 방탕하고 비윤리적인 삶을 살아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지주의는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면 성도들의 이 삶을 망가뜨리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게 조장을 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요, 잘못된 교회론입니다. 이단과 격한 투쟁을 해서 이제 교회가 이단을 모두 다 몰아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단과 싸움을 하는 그 과정 가운데 교회 안에 서로를 향한 의심과 분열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형제에 대한 또한 자매에 대한 교회 공동체 안에 사랑이 없습니다. 급기야 형제의 아픔을 외면하고요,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새 계명을 실천하지도 않습니다. 결국은 개인주의 영성을 강조하기만 합니다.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를 분열시키기도 했어요. 하나님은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들을요, 둘 이상의 공동체 속에서 살게 하셨는데, 바로 초대교회는 이 이단과 싸움을 하면서부터 이 공동체성을 잃어가 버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요, 약 100여 명 정도 되는 이 청년들이 신천지의 공격으로 인해서 약 16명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84명이 교회를 떠난 거예요. 개중에는 신천지에 쏙 빠져가지고 아주 핵심 멤버가 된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누가 오기만 하면, 새 가족이 오기만 하면 혹시 저 사람이 신천지 아닐까. 그리고 신천지에 갔다가 이제 회개하고 틀렸다는 것을 알고 다시 돌아온 형제와 자매들을 향하여서 주홍글씨 딱지를 붙여서 저 친구는 신천지에 갔다 왔으니 임원도 시키면 안 된다. 찬양대도 시키면 안 된다. 교회도 나오지 못하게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이런 분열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분열과 서로에 대한 이 아픔, 또한 외면, 무관심, 이것을 극복하는 데는 약 4년 정도가 회복하는 데 필요했던 것을 경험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초대교회도 앞서 말씀드린 잘못된 신앙, 그리고 여러 이단들을 몰아내기 위하여서 이단들과 함께 대항해서 싸우느라고 서로에 대한 공동체성이 다 깨어져 버리고 오히려 더 의심하고 배척하고 분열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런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됩니다. 구원에 대한 교리에 대해서 다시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요한 1서를 묵상해 가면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누구신지 그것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할 거고요. 바른 신앙과 삶, 믿음과 삶의 조화에 대해서 강조를 할 거고, 교회의 공동체성을 바르게 회복해야 한다는 것을 계속 강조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처럼 이런 배경 하에서 요한 1서가 기록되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좀 먼저 개관적으로 조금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본문 1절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 서신서인데, 편지인데 수신자에 대한 인사도 없고 수신자를 밝히지도 않고 곧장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처음부터 뭘 이야기합니까? 지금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누구일까요? 좀 누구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말씀. 여러분, 이 요한복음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하면서 예수님을 말씀으로 비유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요한 1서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생명의 말씀, 생명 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지금부터 내가 이야기할 거다. 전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누군지에 대해서는 내가 들었고 눈으로 직접 보았고 또한 내가 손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손으로 만져보기도 했고 내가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 내가 경험한 예수님을 전할 거다. 내가 그냥 어디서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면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2절로 넘어가 보죠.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누구와 함께 계시다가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여러분, 앞서서 여러 세렌투스라든지 그다음 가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주장을 정면으로 지금 반박하는 내용 아닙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셨어요. 우리에게 오셨어요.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데 어떻게 오셨어요? 동정녀 마리아의 몸으로 탄생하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와 권위를 그대로 가지시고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오셨다는 거예요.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자, 사도 요한은 시작부터 1절과 2절부터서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이단들을 아직도 따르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선전포고를 하면서 메시지를 증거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 3절 보죠. 3절 같이 읽어요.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지금 사도 요한은 교회 공동체 성도들과 우리가 서로 사귐을 갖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사귐의 출발점은 뭐냐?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아버지는 누구예요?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이 말은 뭐냐면요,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fellowship을 가진 것이 기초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더불어 누림이라 라고 했지만 영어 성경을 보면 and our fellowship is with the Father and with His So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사귐이라고 하는 단어를 누림이라고 바꿨을 뿐이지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교회 공동체의 사귐의 기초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귐으로부터 시작한다라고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귐 없이, 하나님과의 사귐이 배제된 채 그것이 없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귐은 무의미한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없이도 복음 없이도 얼마든지 사귐이 교회 안에서 가능합니다. 그것은 뭘까요? 교회 공동체라고 말할 수 없죠. 하나님과의 사귐이 아니에요. 거룩한 사귐이 아니라 그것은 동호회 모임과 다를 바 없는 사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귐으로부터 출발되어진 사귐이 아니고서는 사교 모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의 모임이 사교 모임으로 많이 변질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최근에 한국을 다녀오신 목사님이 여러 교회를 방문을 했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캐나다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아주 큰 대형교회 권사님을 만났는데 그 권사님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수만 명의 교인의 이 셀 리더들이 함께 모이면 무슨 이야기를 주로 하겠습니까? 여러분, 큰 교회 권사님들 잘 훈련됐을 거 아닙니까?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건 주로 뭐냐? 내가 입고 있는 옷이 얼마짜리인지 아느냐? 내가 들고 다니는 가방이 얼마나 좋은 명품백인지 아느냐? 내가 어디 여행을 다녀왔고 우리 아들을 어느 학원에 보내고 우리가 무슨 차를 샀고 우리 남편이 연봉이 얼마나 올랐는지 모른다. 이 이야기가 80%라는 거예요. 80%가 아니라 거의 100%에 가깝다는 거예요.
내노라 하는 교회, 훈련을 잘하고 하고 있다는 교회도 그 정도라면 여러분, 일반적인 교회는 물론 그 큰 교회보다 더 잘하리라고 믿지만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사귐은요, 하나님과의 사귐에 기초해야 하고 그 사귐을 통해 우리의 사귐은요, 깊어지고 성숙해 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의 사귐을 위하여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귐이 깊어질수록 믿지 않는 자들과 사귐을 통하여서 내가 사귀고 있는 하나님, 내가 사귀고 있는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사귐으로 번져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4절 보죠. 우리가 이것을 쓰면 드디어 이제 편지글이라고 하는 것을 좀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썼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지금 이 편지를 쓰는 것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 한 문장만 가지고 보면은요, 야, 사도 요한이 고통받고 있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넘치는 기쁨을 주게 하기 위해서 이 글을 쓰고 있구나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영어 표현을 보십시오. 이것을 쓰는 것은 우리의 기쁨을 컴플리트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완성시킨다는 말 아닙니까? 컴플리트는요. 지금 이 기쁨이 충만한 것은요, 지금 당장 내가 기뻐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지만 지금 사도 요한이 염두에 두고 있는 기쁨은 언제의 기쁨이에요? 마지막 종말의 날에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온전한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바른 신앙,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예수님과의 사귐, 그 사귐 안에서 성도들의 사귐이 더욱더 풍성해질 때에 우리의 기쁨은 컴플리트 된다, 완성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당장의 기쁨, 당장의 어떠한 은혜, 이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지막이 아름답게 컴플리트 되기를 위해서 주님과 더욱 깊은 사귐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입니다. 한 절 건너뛰어서 6절로 가봐요. 같이 읽어요. 시작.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자, 그러면요, 내가 지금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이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지금 내가 예수님과 사귐이 조금 소홀해졌는지 어디에서 판가름이 나느냐면 지금 내 언어 생활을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지금 빛에 가까운 삶을 살고 있는지, 빛을 더 좋아하는지, 아니면 내 영혼이 어둠 가운데 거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진리를 행하고 있는지 불의를 행하고 있는지 이걸 잘 살펴보면 내가 지금 하나님과 깊은 사귐 가운데 있는지 아닌지를 판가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거짓말을 버리고 진리를 행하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편 성도들이 서로 깊은 영적 사귐을 이어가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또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이어가고 있다는 증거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7절 보죠. 같이 읽어요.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자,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을 통해 늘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실 것이랍니다. 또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으면 믿지 않는 자들과도 그 영적인 사귐을 연장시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사귐은 그냥 우리가 먹고 마시는 사귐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내가 사귀고 있는, 내가 교제하고 있고 내 삶을 나누고 있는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9절 볼까요? 9절. 같이 읽어요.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이어가고 있다는 증거가 뭐냐면요, 죄를 자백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스스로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고백하고 있냐는 거예요. 자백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불의에서 깨끗해진다. 이 말은 뭐예요? 새 사람을 덧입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로 죄 사함 받아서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유함 가운데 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통해 스스로 죄인됨을 인정하고 또한 하나님은 죄를 자백하는 자들에게 결국은 기쁨이 충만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유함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요, 사도 요한은 한 단어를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어떤 단어일까요? 어떤 단어를 지금 강조하고 있나요? 사귐이라고 하는 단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곧 예수 그리스도와의 사귐을 통하여서 구원을 누리게 될 거다. 하나님과 깊은 사귐, 더 깊은 사귐을 하면 기쁨을 회복하게 될 거다. 하나님과 사귀는 자들에게는 회개를 통한 죄 사함의 은혜가 주어질 거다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잖아요. 이를 위해 우리는 여러분, 그렇다면 계속 하나님과 사귀어야 된다. 더 깊은 사귐을 하게 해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사귐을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런 거잖아요. 자, 오늘부터 우리 일일 하자 이런 거 있잖아요. 말로 예, 하나님 오늘부터 제가 더 깊은 사귐 가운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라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요, 사귐이란 어떤 것일까요? 지금 사도 요한이 말하는 사귐을 조금 더 좀 더 구체적이고 좀 더 간단하게 좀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사귐은요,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랍니다. 그러잖아요. 누구와 너 사귀어? 그러면 주로 사귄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주로 같이 시간을 보내는 거잖아요. 퇴근하든 아니면 학교 가파하든 맨날 돌아다니잖아요. 우리 조카가 요즘 아주 그냥 사귀느라고 여자친구하고 사귀느라고 아주 그냥 여기저기 막 사진이 올라오고 그러더라고요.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같은 시간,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는 그 분량이 얼마나 될까요? 사귐은요, 삶을 나눌수록 깊어집니다. 삶이란 뭘까요? 기쁜 것을 나누는 거잖아요. 기쁜 것만 나눠서 그게 삶일까요? 우리의 삶은 기쁨만 있나요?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는요, 훨씬 더 많은 슬픔과 고통이 있습니다. 그것을 나누는 거예요. 사귐이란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또 하나 뭘 나눌까요? 꿈과 비전을 나누는 거예요. 믿음을 나누는 거예요. 소망을 나누는 거예요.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생명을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사귐이란 삶을 나눌수록 깊어집니다. 하나님과 사귀는 것은 뭘까요? 삶을 나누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오늘은 이것 때문에 기쁘네요. 하나님, 오늘 저는 이것 때문에 슬픕니다. 하나님, 내 꿈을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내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가르쳐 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아닐까요? 그러면 하나님과의 사귐, 하나님과의 믿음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사귐을요, 라틴어로 찾아봤어요. 라틴어로 사귐이라고 하는 단어를 conversore라고 그런대요. Conversor. 그런데 이 conversore라고 하는 단어를요, 어떻게 해석을 해놓았느냐면 서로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표현을 해놓았어요. 해석을 붙여놨어요. 자, 라틴어의 사귐은 서로 이야기하는 것이랍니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은 말이 아니에요? 어떤 단어에 대한 정의가 이야기, 대화, 뭘까요? 하나님과 깊은 사귐은 서로 이야기하는 거래요. 대화하는 거래요. 그것을 기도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귐을 이제 기독교 용어로 말합시다. 우리의 이제 신앙적인 언어로 하나님과의 사귐은 기도로 시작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시간을 같이 보내고 기도 속에서 삶의 기쁨과 슬픔과 고난과 꿈과 비전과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그럴수록 우리의 기도는 깊어져요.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잘 알아가요. 함께 있게 되고 삶을 공유해요. 곧 기도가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하나님과의 사귐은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을 지금 바로 시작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또한 그 안에서 사귐이 성도들 간의 교회 공동체 간의 사귐으로 연장될 때에 우리 안에 죄사함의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참된 구원의 은혜가 주어진다라고 하는 사도 요한이 우리를 향한 이 권면이 우리 삶 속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더 깊은 사귐을 통해 바로 알고 바로 믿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